여기 또 비를 피할 수 있는 쉘터가 있습니다. 두 번째 쉘터. 아유, 이제는 오르막은 다 온 것 같은데요. 길이 다 평지로 돼 있어요. 약간 오르막이긴 해도 지금까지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순탄한 길인 것 같아요. 원래 어릴 적부터 오래 달리기 이런 거 잘 못했고요. 등산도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었죠. 나이가 들어가면서 등산 체력이나 오래 달리기 체력, 그것을 보강하는데 힘쓰지 않았죠. 나이 들어서도 여전히 등산 체력과 오래 달리기 체력은 아주 저질입니다. 잘 못한다는 뜻이죠. 그냥 악으로 깡으로 토끼와 거북이 경주할 때 거북이처럼 뚜벅뚜벅 참고 갈 뿐입니다. 솔직히 지금 주저앉아도 이상할 것 없는 상태예요. 그래도 뭐 갈만하니까 버티는 거죠. 힘들어도 이 경치를 보니까 힘이 나네요. 저 뒤에 설산, 눈 덮인 설산, 그게 오천칠백 미터 같죠? 저 중간쯤에 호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추룹 호수.